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오 오늘 김천상무와 대구에프씨의 칠 라운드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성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홈팀 김천상무의 선발 라인업 만나보시죠. 김동훈 골키퍼입니다. 사사이 포메이션 포백입니다. 조현택, 박찬용, 김민덕, 박수일. 중원의 네 명입니다. 김승섭, 서민우, 김봉수, 이동경. 최전방 투톱 유강현, 이승원 선수입니다.
네, 김천은 조직력이 좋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언급드렸었는데 그 부분을 알 수 있는 선발 라인업입니다. 지난 라운드 대비해서 바뀐 선수가 거의 없어요.
네.
모재현과 이동경이 좀 바뀌었다라는 것 외에는 아, 큰 변화는 없거든요.
자, 그리고 원정팀 대구에프씨입니다. 오승훈 골키퍼가 골키퍼 장갑을 꼈습니다. 포백입니다. 정우재, 카이오, 박진영, 황지원. 중원의 세 명, 한종무, 요시노, 라마스. 최전방 쓰리톱입니다. 김민준, 세징야, 박대훈이 김천상무의 골문을 정조준하겠습니다.
네, 대구에프씨도 지난 서울 원정과 비교해본다면 단 한 자리만 바뀌었습니다. 정재상과 김민준 선수가 오늘 K리그 데뷔전을 치르는 위치에 들어오면서 두 선수가 바뀐 것 외에는 선수 얼굴의 변화는 없습니다만 구조적으로 봤을 때 선수들의 위치는 조금 바꿨거든요.
네. 자, 터치를 한 이후에 한번 치고 들어갑니다. 김민준.
자, 저돌적이에요.
자, 과감한 돌파가 통했고요.
좋아요.
측면에서 크로스! 헤더!
어허.
라마스 잡아놓습니다.
자, 세컨 찬스 걸려요.
슈팅! 막아냅니다. 오늘 첫 슈팅을 날리고 있는 라마스 선수입니다.
아, 라마스의 슈팅 좋았지만 김동호 골키퍼가 안정적으로 처리해줬고 그 전에 슈팅이 나오는 과정까지 해서 김민준의 돌파는 어 인상적인데요.
네.
네, 잘 열었습니다.
과감하게 돌파를 시도해봤습니다. 자, 측면에서 크로스 가운데로 세징야, 박대훈, 박스 안쪽 박대훈. 자, 정우재에게 정우재 접어놓고 정우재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들어왔어.
헤더! 들어갔어요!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들려있습니다.
수비수들의 블록 타이밍을 뺏는 아, 과정들 괜찮았는데
박창현 감독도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정우재가 타이밍을 뺏으면서 주춤주춤했던 것이 오히려 옵사이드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낮게 깔아줍니다. 서민우 돌아섭니다. 찔러줍니다. 유강현 슈팅! 오승훈 골키퍼 막아냅니다.
저
휘어져 날아갑니다. 헤더. 김승섭 뒤쪽에서 슈팅!
오우.
뜨고 맙니다.
아, 이거 잘 때렸습니다.
네. 김민덕 낮게 깔아줍니다. 넓은 공간. 자, 이동경 쪽으로 이동경의 터치. 돌아섭니다. 슈팅!
오우.
골키퍼 오승훈입니다.
자, 이동경이 밀고 들어가면서 턴 동작에서 수비수에게 걸렸는데 그 장면이 파울은 아니었다라고 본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자, 이동경의 코너킥 다시 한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몸싸움이 있으면서 일단은 김용우 주심이 과열된 분위기를 조금 풀어보고 있습니다. 경기 재개. 이동경 띄워줍니다. 반대편으로 오승훈 잡아냅니다. 김승섭에게. 대구에프씨 수비수들도 빠르게 복귀를 했습니다. 측면에서 크로스, 이동경 잡아놓고 슛!
저 옆그물이에요.
옆그물입니다.
와, 이동경 선수 지금 돌아서면서 볼을 탁 잡아놓고 발리 그대로 타이밍 맞춰 때립니다.
네, 이동경의 오른발이 오늘 가열되고 있습니다.
야, 이 조현택의 낮은 크로스 들어가면서 골대를 등지고 턴하는 동작 보세요.
오. 자, 김민준, 김민준의 돌파!
아, 저돌적이에요.
왼쪽 측면!
저돌적이에요.
자, 김민준, 하지만 김민덕이 따라갑니다. 꺾어주는 과정 높게 튀었고요.
저렇게 밀고 들어가면서 혼자 풀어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는 것은 팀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죠. 자, 김민준이 쫓아갑니다. 태클! 자, 투지를 보여주고 있는 김민준 선수입니다.
네, 좋아요. 이런 모습, 이런 젊은 선수들이 새로운 에너지원이 되면서 팀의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정우재 한번 걸렸고요. 김봉수 태클, 김민준. 자, 세징야 높은 위치에서 끌어냅니다. 세징야. 자, 계속해서 밀고 들어갑니다.
자, 세징야가 전방을 봤어요.
박대훈 쪽, 박대훈 슛!
박대훈입니다. 박대훈! 자, 선방이에요.
막힙니다. 엄청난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김동원 골키퍼입니다.
와, 세징야가 역시 전방을 보면서 질주하기 시작하면은 뭔가 찬스는 나와요.
네.
세징야 직접 슈팅도 나올 수 있고, 이번에는 박대훈 쪽을 봤는데
자, 뒷공간 세징야 쪽입니다. 자, 세징야, 하지만 김동원 머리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칫멈칫하는 순간 공격수에겐 기회예요.
자, 일단 뒷발로 잘 내줬고요.
자, 한정무예요. 한종무입니다.
한종무, 박대훈 쪽, 박대훈 슛!
박대훈인데요. 박대훈인데요. 오호.
막힙니다. 걷어내고 있는 김천.
자, 오늘 대구 박대훈에게 기회가 좀 오고 있는데 박대훈을 보고 한종무가 또 잘 놓아줬고, 아, 이거는 한 번에 좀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데 한 번 접다 보니까 타이밍을 또 잃었어요.
네. 자, 유강현 돌아섭니다. 측면으로 내줍니다. 넘어집니다만 그대로 진행되고 있고요. 어드밴티지 적용. 이동경. 자, 전방으로 김승섭. 공격 숫자 많습니다. 김승섭 아크 정면 때립니다.
자, 들어가요.
들어갔어요. 선제골을 기록하는 김천상무입니다.
와, 이 공격 속도 보세요. 오른쪽 측면에서 이동경이 안으로 접고 들어가면서 공간을 봤던 김승섭의 공간 놓치지 않습니다.
네, 확실하게 해결해주는 김승섭 선수입니다. 정우재 꺾어줍니다. 반대편으로 동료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잘 잡아놨고요. 황재원 한 번 더 치고 크로스 김민준 쪽 정우재 슛 막힙니다.
자, 어, 지금 선택 괜찮아요. 네.
세징야 꺾어줍니다. 라마스 쪽. 라마스. 자, 왼발 때리지 못했고요. 자, 측면 넓은 공간 정우재 쪽 태클 박수일.
아, 이 패스 선택이 각도가 좀 좋지 못하네요.
네,
그러니까 각도가 좋지 못한 것도 있었지만 박수일 선수의 수비 성향상 이거는 따라가면서 박수일이 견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침투하는 윙어 형태의 롤을 부여받는다면 이동경이 들어왔을 때는 전혀 달라요.
네. 자, 세징야가 볼을 따냅니다.
자, 빠져요. 세징야입니다.
자, 박스 안쪽 태클.
자, 마지막 터치가 좀 길다 보니까 박찬용이 커버할 수 있는 범위 내에 들어갔어요.
자, 일단 공격 숫자 많아요. 김승섭입니다. 측면으로 이승원 가운데로 김승섭 박스 안쪽 이동경 그리고 슈팅 막아냈어요.
자, 오! 자, 오.
유강현의 슈팅이 벗어납니다.
오승훈의 선방이에요.
네,
지금 오히려 이동경 선수 쪽으로 갔을 때 수비가 달려오면서 방해한다는 것이 유강현의 찬스가 열리는 상황이 됐고요.
그렇죠. 이동경 띄워줍니다. 헤더 들어갑니다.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을 기록하는 유강현입니다.
자, 유강현 선수가 바로 직전 상황에서 일 대 찬스 사실 못 넣었거든요.
네,
와, 이번에는 코너킥 상황에서 완벽한 헤더. 이동경의 크로스를 받아서 머리로 방향을 제대로 바꿨어요. 오른쪽 측면 수비수로 데뷔를 했으니까요.
그렇죠. 자, 김승섭에게 맞고 볼이 튀었습니다. 그대로 슈팅!
어우, 아, 잘 때렸습니다.
높게 뜹니다. 교체 투입된 김정현의 과감한 오른발 슈팅이었습니다. 가운데 서민우 원터치 이승원 쫓아갑니다만 카이오 황재원이 걷어냅니다. 한종무 돌아섭니다.
자, 잘 들어섰어요.
한종무 하지만 골 걸렸고요.
자, 이거는 이승원이 따라가면서 태클 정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네. 자, 이 장면에서 한종무가 영리하게 돌아섰습니다만
네. 아, 멋진 턴이에요.
네. 카이오 하지만 유강현의 압박 가운데로 이동경 공격 숫자 네 명입니다.
자, 반대편 비어요.
김승섭 조현택 돌아 들어가고 있고요. 김승섭 뜨고 말았습니다.
수비수가 순간적으로 무너지는 장면이 있었는데 지금 공격 수비 숫자가 많다 보니까 공격수들이 오히려 뒤로 빼요.
그렇죠. 라마스!
네.
네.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는 라마스 선수입니다. 박승욱. 박승욱 직접 갑니다. 박승욱 슛!
저 골대예요.
반대편! 골대! 골대! 골대입니다!
야, 박승욱 선수가 정말 멋지게 돌파를 해냈고 굉장히 강한 크로스를 했을 때 수비수들이 대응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
네. 그렇죠. 순간적으로 길을 열었고요. 그 이후에 크로스까지.
아하. 공교롭게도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골대 맞고 또 유강현 머리 쪽으로 향했어요.
<laughs> 네.
네.
그렇네요.
한종무 쪽으로 볼이 흘렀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클리어. 에드가 잡아놓고요. 머리로 전달시켜줍니다. 오, 네.
오, 지금 이거 머리끼리 충돌이에요. 머리끼리 충돌입니다. 네, 의료진을 좀 빠르게
자, 네. 김민덕 선수와 에드가 선수였는데요.
불렀고요. 간절한 마음으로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는, 바라고 있습니다.
네. 자, 에드가 오, 투입이 되네요.
네, 에드가가 들어왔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자, 세징야 프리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띄워줍니다. 가운데로 헤더.
아, 머리에 부상을 당했음에도 김민덕 선수는 공중볼 경합에 대한 두려움을 잊었어요.
그렇네요. 자, 측면에서 세징야 꺾어줍니다. 정치인 쳐놓고 정치인 슛!
자, 괜찮아요.
벗어납니다.
정치인 선수가 또 자신있게 때릴 수 있는 위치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강하게 때려주면서 골문 안으로 들어가면 좋은 거고요.
네.
이 공간이 노출이 됐고 박대훈의 기회도 결국에는 수비진이 흔들리면서 생긴 거예요.
네. 자, 왼쪽 측면 깃발 내려가 있습니다. 이동경 꺾어줍니다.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자, 자책골이 하지만 그 전에 옵사이드가 선언된 것 같아요.
하지만 네, 부심의 깃발이 들려 있습니다.
아, 대구에게는 천만 다행인 상황이었고요. 네, 좀 깊었습니다.
자, 이제 정규 시간은 삼 분 정도가 남아있고요. 김천은 다음 수원에프씨 원정길을 떠나야 합니다.
자, 정치인입니다.
자, 흘렀어요.
정치인이에요.
정치인 슈팅 들어갑니다.
정치인 들어갑니다.
한 골 만회하고 있는 대구에프씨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아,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귀중한 이 만회골을 터뜨린 대구였고요.
네,
정치인에게 지금 슈팅할 수 있는, 또 돌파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왔고, 야, 정치인이 이걸 해결합니다.
두 경기 연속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는 정치인입니다.
결국에 지금 보는 상황에 대해서는 옵사이드 여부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네 <laughs>
자, 저희가 이 화면으로 볼 때는 명확하게 말씀드리기 애매한 것 같아요.
선을 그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박주, 박차영 감독도 촉각을 세우고 있고요.
그렇죠.
자, 판독 결과 나왔어요. 옵사이드네요.
오프사이드입니다. 네.
정말 오랫동안 정치인 선수 득점 장면에 대해서 브이알에서 좀 체크를 했는데 이 상황은 결국에는 옵사이드였다.
네. 헤더. 서민우가 볼을 따냅니다. 김경준 때립니다.
오야!
벗어납니다.
와, 과감한 슈팅이었습니다. 와, 이번에 이건 잘 때렸어요.
자, 그리고 휘슬과 함께 김천상무와 대구에프씨의 칠 라운드 맞대결이 종료가 됩니다. 승점 석점을 가져가는 김천상무가 시즌 첫 연승 행진을 이어나갑니다.